급 번개 방송을 하네요. 오늘 제가 홍천 출장을 왔어요. 미팅이 좀 있어서 출장을 왔다가 홍천 거기하고 홍천의 수타사가 상당히 가깝거든요. 그러다가 보니까 제가 오늘 급으로 한번 수타사랑 그 바로 옆에 생태숲이 있어요. 촬영은 다 끝났거든요. 근데 너무나 지금 광경이 예뻐서 빨리 보여드리고 싶어서 빨리 편집을 해서, 푸른요리님 안녕하세요. 예. 그냥 급하게 한번 실방을 켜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여기는 공작산 수타사 생태숲이에요. 하망이네님 안녕하세요. 오늘 미팅 갔다가 바로 옆에 수타사가 있어서 왔는데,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아, 저기 한번 다시 한번 그 촬영을 제가 다 끝냈어요. 촬영은. 근데 너무 좋아서 여러분들한테 빨리 보여드리고 싶어서 실방을 한번 열어봤어요. 제가 가장 마음에 들어하는 곳 한 곳, 뭐 10분밖에 안 하니까. 예. 자, 봅시다. 화면 바꿀게요. 꽁꽁티브님, 네, 알겠습니다. 자, 급으로 실방을 열어봤어요. 너무 좋아. 너무 좋아가지고 봐봐, 찔레꽃. 이게 찔레꽃이래요. 박정훈님 오셨어요? 감사합니다. 물소리 한번 들어보실래요? 응. 개울 물소리. 야, 바로 옆에 금방 이길래 여기가 그 생태숲으로 이렇게 조성이 돼 있어요. 아, 저기 있다. 저쪽으로 가야지. 네, 티나마리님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그 수타사랑 이런 것들 다 촬영을 했거든요. 온 김에 우리가 유튜버들은 그러지 않습니까? 떡 본 김에 제사 지낸다고. 예, 운전하십시오. 그래서 내려가는 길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거예요. 지금 해는 뉘엿뉘엿 지고 있어요. 지금 7시에 프리미어 <laughs> 동영상 올려놓고도 너무 예뻐서 여러분들한테 빨리 보여드리고 싶어서 실방을 급하게 했습니다. 아, 보세요. 새소리 들리세요? 저 조용할게요.
새소리 들리시죠? 이거 보여드리고 싶어서. 요거. 날라올라니 감사합니다. 예. 일명 불두화라고 그러죠. 부처님의 머리 그 모양을 닮았다고 그래서. 이게 터널로 이렇게 딱 있어요. 저게 바풀떼기 그 꽃이라고 알고 있는데 눈이 맞나요? 바풀떼기 꽃이 이렇게. 아이고야. 티나마리님 감사합니다. 아참, 그림이 야띠리에님이 그 커피 당첨되셨는데 내가 전화번호를 몰라. 나한테 카톡 좀 남겨주세요. 예. 퀴즈 당첨되셨어, 제 방송에서. 아, 너무 예쁜 거야. 이거 다 찍었거든요. 나는 올라가면서 찍고 여러분들은 내려가면서 보시는 거지. 예. 이렇게. 와. 야, 이거 보여드리려고. 수국, 아, 그런가요? 수국이라고 그러나? 난 바풀떼기 꽃이라고 알고 있었는데 수국인가 보구나. 아빠짱님 감사합니다. 여봐요. 너무 예뻐. 야, 이게 터널처럼 돼 있다니까? 야, 너무 예쁘지 않아요? 네네, 안전운전 하십시오. 야. 자, 이렇게. 자, 짜자자. 그렇죠, 소리맨님, 소지섭님.
아, 이거 너무 예뻐. 그래서 여러분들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생태숲을 너무 조성을 잘 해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생태숲 조성에 최우수상을 받은 데래요, 여기가. 저도 여기 한번 취재 올만도 했었는데 지금까지 취재 한 번을 안 왔었거든요. 이렇게. 아, 오사카시군요. 아빠짱님 감사합니다. 너무 예쁜 거야. 새소리 들리세요? 예, 송민형, 예, 형님 오셨습니까? 말하기가 싫다. 여러분들한테 이 소리를 들려드려야 돼서. 막 이게 눈처럼 떨어져. 네, 신민호님 감사합니다. 오셨어요. 떨어지는 거 보셨죠? 야. 자, 이제 저는 이제 저 수타사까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쁘죠? 네. 이런 식으로 중간중간에, 아, 그래요? 작년에 너무 예뻤어요? 예, 이렇게 중간중간에 이렇게 계곡이 이렇게 형성되어 있고, 계곡이라는 것보다 졸졸 시냇물들이죠. 계곡이라는 거 봐. 어우, 참. 그죠? 잠깐만요. 마이크 좀 다시 한번 채고. 여러분들한테 아까 그 물소리 들려드리려고. 아이고, 이제 손이 뭐야, 해서 이런 것들이 많아, 이런 것들이. 야. 얼른 수타사까지 가면 10분 될 것 같아요. 10분만 하는 잠깐 현장 방송. 시간이 있었으면은 여기가 2.7km 정도 되는데 전체를 갖다가 전부 다 한번 볼 수도 있었을 텐데, 미팅이 조금 늦게 끝나는 바람에 이렇게 급하게 촬영을 할 거고 이렇게 됐네요. 너무 예뻐, 너무 예뻐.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2.1km 이렇게 주위로 쫙 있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너무 예뻐. 제가 원래 걷기 싫어하는 사람이거든요. 걷기 싫어하는 사람인데 여기는 걷고 싶어. 다리 아픈 줄 모르겠어. 그리고 언덕길이 아니고 평지에 있기 때문에 너무 그 운동 삼아서 걷기에 너무 좋아요. 이제 올라가면은 출렁다리도 있고 막 그래요. 설악산 수타산 생태숲. 이제 저기가 이제 수타사예요. 수타사. 이쪽이 수타사. 동영상 제가 촬영했으니까 올려 드릴게요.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수타사는 그렇게 큰 도량은 아니에요. 근데 여기 수타사에도 월인석보가 보물이 있고, 월인석보가 뭐냐면 우리나라 훈민정음으로, 조선시대 때 훈민정음으로 지어진 불교 그 책이거든요. 그래서 월인석보의 그 한 권이 여기서 발견이 됐고, 또 보물 동종도 있고 그래요. 뭐 그런 거 이외에는 수타사가 원효대사에서 창건됐다, 뭐 이런 거 정도. 근데 이 숲길, 이게 나한테는 보물일세. 산악해서 가셨군요, 신민호님. 자, 연꽃밭. 예, 그래요. 자, 지금까지 FeelPD가 급하게 급중계를 해드렸습니다. 다음에 한번 여기 홍천에 오실 일이 있으면 꼭 한번 오셔가지고 한번 들려보시기 바랍니다. 홍천에는 구경이 있어요. 뭐 수타사도 있고 뭐도 있고 뭐 이렇게 하는데, 여하튼 한번 오셔가지고 홍천에도 그 에이징 그 소고기가 있는데 한번 그 먹방 한번 해야겠다. 소고기를 썩혀요. 다음에 한번 봐요. 자, 바이바이. 7시에 프리미어스 있어. <laughs> 또 봐요. 감사합니다. 저는 갑니다. 방송 끝.